18일 오후부터 주말 오전 사이 다시 한번 요란한 비가 지나가겠습니다. 일부 내륙에서는 돌풍과 함께 벼락이 치면서 강한 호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예측됐는데요. 강릉에는 또 단비가 내려줄 것 같습니다. 이번 비 어느 지역에 집중되고 언제 그치는지 알아볼까요? 자세한 날씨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선선한 가을 좀 즐겨보려고 했는데 또 비 소식입니다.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우산 잘 챙기셨겠죠? 19일 오후부터 서해상에서 발달한 비구름이 차차 들어오겠는데요. 낮에는 약하게 비가 시작하다가 저녁부터는 빗줄기가 점점 굵어질 것 같습니다. 밤부터는 수도권과 충청, 강원도와 전라도를 중심으로 거센 빗줄기가 한바탕 지나간다는 예측입니다. 서해상에서 작은 저기압, 중규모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비구름이 9월 중순치고는 꽤 강하게 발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요일 밤에서 토요일 넘어갈 때는 중부지방과 전북이 가장 비가 강하게 쏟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치상으로는 시간당 30mm 이상도 나오는데요. 폭우에 가까운 비니까 조심해야겠어요. 남부지방과 동쪽 지방은 아무래도 비가 늦게 시작하니까 토요일 새벽부터 비가 본격적으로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릉에도 반가운 단비가 또 내려줍니다. 역시 간절하면 하늘도 알아주는 것 같아요. 이번 주말에도 동풍이 시원하게 불어줘서 강릉에 또 비가 꽤 내려줄 것 같습니다. 이번까지 비가 오면 최근 누적 강수량이 300mm 근처까지 갈 것 같아서 가뭄의 큰 고비는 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강릉의 비는 정말 반갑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진짜 주말마다 왜 비가 오는 거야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열돔이 깨지면서 지배하는 기단이 없거든요. 목요일부터 대륙찬 공기 영향을 받고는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아직은 춘추 전국시대 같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큰 기단에 공백이 생길 때마다 비구름들이 주기적으로 지나다니죠. 비 오면 또 습해지고 더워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도 들지요. 그런데 이번엔 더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더위를 일으키는 북태평양 고기압은 이제 남쪽으로 꽤 물러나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비도 이동성 고기압과 고기압 사이에서 저기압이 발달하는 형태여서 지난주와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비가 내려도 덜 꿉꿉하고 크게 덥지도 않을 거예요. 비 소식 있지만 주말에 약속 잡으셔도 됩니다. 이번 비구름은 빨리 이동해서요. 토요일 오전이면 대부분 그치고 부산 경남은 토요일 낮 정도면 비구름이 차츰 물러날 것 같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북쪽 대륙에서 차가운 고기압이 다시 한번 존재감을 뽐내거든요. 그래서 일요일에는 선선하고 쾌적한 가을 날씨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했지만 17호 태풍은 발달해서 홍콩 쪽으로 가고 있고요. 18호에 이어서 19호 태풍도 발달했습니다.
태풍 3개가 동시에 북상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대륙에서 찬 공기가 막아주고 있어서 태풍들이 못 올라옵니다. 대신 18호는 간접 영향 가능성이 있어서 지켜볼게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오늘도 날씨 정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